Put on my red heels and did my hair. Waited up all night 'cause I thought you cared. And now you're calling me saying, babe, don't start a fight. Stop living in a fantasy.
안녕하세요. 오늘도 뉴욕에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가 공사 엄청 해서 엄청 시끄러웠어요. 아침 9시부터? 아침 8시부터 시끄러웠나? 그래서 호스트도 막 으아 이러면서 깨고 <laughs> 그랬어요. 뉴욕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공사하는 현장이 많아서 좀 시끄러워요. 근데 저는 약간 이런 거에 둔감한 편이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오늘 진짜 날씨 좋아요. 호스트가 추천해준 머레이 베이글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근데 어딨지, 머레이? 호스트가 강추한 곳입니다. 자기는 여기가 제일 좋대요. 제가 한국에서도 베이글 많이 팔아서 딱히 안 먹어보고 싶다 그랬더니 뉴욕의 아침하면 베이글을 뺄 수 없다고 꼭 먹어봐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먹어볼 예정이에요. 근데 어떻게 주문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긴 커피 파는 곳 같고 저기에 메뉴들이 있는데 너무 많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빵 종류를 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타일들을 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문하기 굉장히 어렵네요. 주문했습니다. 어?
That's okay.
<laughs>
Oh, <laughs> hello. Do you want it toasted or not toasted?
Which topping can I choose?
Whatever. If you want, it comes with cream cheese, tomato, onions, and capers. Do you like that or you want something else?
베이글에 이렇게 양파랑 caper랑 토마토를 넣을 수 있어요.
Here, taste it.
<laughs> 감사합니다.
Veggie, and that's scallion. Do you want to taste something?
야야야.
Okay, no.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크림치즈들이 있어요. 이렇게 먹어볼 수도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뭐지, 뭐지? 그리고 엄청 친절해요. 다 설명해줘요.
That is horseradish, strawberry cream cheese, jalapeno, olive, sun-dried tomato, peanut butter, Not raisin, tuna, white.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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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This is chicken salad, white fish, egg salad, and lobster bread.
Anything? I mean anything? Can I put anything on my bagel? It will not charge extra?
Yes, they will. Everything you get to put.
할라피뇨 크림치즈를 맛보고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그냥 traditional 베이글 시켰어요. 네.
All right.
나중에 다른 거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요. 다 맛있었어. 짜자잔, 베이글이 나왔습니다. 엄청 이쁘죠? 예, 먹어보도록 하죠. 근데 베이글이 생각보다 너무 커요. <laughs> 진짜 어떻게 먹어? 이래요. 여기 턱부터 코까지 입을 그러면 막, 아! 이렇게 벌려야 되잖아. <laughs> 아니, 벌려도 못 먹을 것 같은데? 다 먹으면 먹습니다. 먹네. <laughs> 베이글은 마늘 베이글 시켰어요. 그래서 마늘 맛이 나. 이게 마늘인 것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연어 잔뜩. 근데 저 이거 지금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이 하나는 싸달라 그래가지고 이것도 줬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불러봐야지. 참고로 가격은 12.52달러 나왔습니다. 좀 베이글 하나 먹는데 비싸긴 하죠. 근데 그냥 베이글은 아니고 연어 꽝꽝 들어간 베이글이니까. 이건 샐러드인 것 같아요. 샐러드네, 샐러드. 그리고 요걸 찍어 먹는 건가? 이 오이는 왜 준 걸까요? 근데 빵이 조금 질긴 것 같아요. 약간, 네. 약간 질겨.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빵이 질긴 거? <laughs> 전 부들부들하고 폭신폭신한 빵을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샐러드 all kill 했습니다. 맛있네요. 딱 약간 코울슬로? 이거 코울슬로인가 봐요. 근데 좀 더 담백한 코울슬로. 자극적이지 않은. 저기에서 주문을 하고 여기에서 계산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 못 먹겠어서 하나를 포장했어요.